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꽃보다취업 강원 대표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하나투어 채용 연계형 인턴 모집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글쓰기 장인인데 이번 취업 시즌 굉장히 힘든 시즌이었어요. 이십사 년 상반기가 최근 들어서 가장 공고나 티오가 없었던 시즌인 거 맞고요. 굉장히 힘들었던 거 맞고 본인만 능력이 없어서 취업이 안 된 거 아니니까 너무 힘들어하지 마시고 지금 위에 제가 왜 힘들었던 시즌이었는지 그리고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영상으로 드렸으니까 이거 보면서 어쨌든 각자 취업을 해야 되겠죠. 어려운 시즌이었어도 적응해서 취업해야 되니까 꼭 이제 보시고 전략 찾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런 상황 속에서 이제 하나투어, 이제 여행업계의 대표적인 기업이죠. 채용 공고를 하고 있으니까 제가 보면 하나투어, 모두투어 이렇게 여행업 쪽이 이쪽에 매니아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만만치 않은 업종이니까 꼭 신경 써서 지원하시고 여러분들이 진짜 잘 쓴 자소서 경력기술서를 보면서 상담받고 싶으신 분들 찾아오세요. 제가 쓴 거 보여드리면서 상담해드릴 거고, 그리고 여러분들의 직무 설정, 방향성 설정, 내 스펙으로 어느 정도 취업할 수 있는지, 내 자소서 상태 어떤지 다 궁금증 해소시켜 드릴게요. 찾아오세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가 저한테 큰 힘이 되니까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자, 하나투어. 하나투어는 국내 여행업계 일 위이고 면세점, 호텔 등까지 사업 영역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구십삼 년에 설립되었고요. 그리고 모태는 국진여행사라고 해요. 계열사도 많아요. 하나투어리스트, 하나투어 비즈니스, 하나투어 아이티씨, 하나투어 제주, 투어 마케팅 코리아, 웹투어, 넥스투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 직무가 상품, 영업, 항공, 전사 지원 직무로 모집이 진행되는데 이번 분기에 신입으로 문과를 너무 안 뽑았는데 기업들이 상품도 영영 명이고 영업도 영영 명, 심지어 인사, 마케팅, 홍보, 법무, 회계, 세무 다 뽑잖아요. 놓치지 말고 꼭 지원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원 기한은 유월 십일일 십팔 시까지니까 꼭 지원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소서 항목은 네 가지가 있는데 각각 팔백 자예요. 첫 번째 항목은 하나투어와 해당 직무에 지원한 동기는 무엇이고 입사 후 어떠한 모습으로 성장하고 싶은지 작성하는 항목인데, 이게 결국에는 지원 동기하고 입사 포부를 같이 작성하는 거잖아요. 저는 이런 경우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가장 효율적으로 적는 거는 팔백 자니까 글자 수까지 고려해보면 기업 지원 동기를 소제목 구분해 작성하고 그 다음에 입사 포부를 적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입사 포부라는 게 직무 중심의 단계적인 커리어 플랜을 구체적으로 작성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직무 중심의 커리어 플랜이야. 근데 직무 지원 동기는 뭐예요? 직무 지원 동기는 내가 이런 이런 커리어 플랜을 갖고 있기 때문에 직무를 지원하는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 직무 지원 동기의 업그레이드된 버전이 입사 포부다. 그래서 두 개가 다른 경험을 쓸 수가 없이 겹칠 수밖에 없으니까 기업 지원 동기를 작성하고 입사 포부를 작성하는 게 좋습니다. 기업 지원 동기는 지원자로서 프라이드를 가질 만한 부분을 진정성 있게 작성하면 되는데, 성장, 비전, 최초, 최고 같은 걸로 서칭하면은 한 세 문장 정도 맛깔나게 작성하면 좋고요. 그리고 입사 포부는 직무 중심의 커리어 플랜을 단계적이고 구체적으로 작성하는데, 그런데 그 와중에 본인의 어떤 경험이 해당 기업의 성장에 도움이 될 수 있는지 그런 것들까지 기여할 수 있는지 같이 작성하면 좋습니다. 자, 두 번째 항목은 지원하신 직무에서 가장 중요한 역량은 무엇이라고 생각하나요? 이를 키우기에 꾸준히 노력한 경험에 대해서 설명하는 항목인데, 자, 이거는 직무에 필요한 역량을 작성하는데 여러분들 직무에 가장 필요한 역량을 뭘까요? 그 경험이에요.
요즘 중고 신입이 굉장히 인기 있거든요. 그래서 역량의 우선순위는 직접적인 경험에 의한 전문성이다. 내가 직무나 직접적인 경험이 없다면 커뮤니케이션 역량이나 협상력, 추진력 이런 것들 중에 하나를 선정해서 관련된 경험을 스토리텔링 해야 되겠죠. 자, 일단 팔백 자니까 두 가지를 소제목으로 구분해서 작성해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직접적인 경험이 뭐가 있느냐? 당연히 인턴이나 중고신입 같은 직무 경험이 있다면 그거 위주로 작성하는 게 최우선이고요. 그런 게 없다면 관련 프로젝트, 관련 대외활동, 관련 교육 수료 등등을 컴팩트하게 풀어내면서 해당 경험으로부터 전문성을 향상시켰다라고 풀어내면 좋습니다. 자, 그리고 소제목으로 구분해서 뭐 협상을 향상시킨 경험이라든지 여러 가지 경험들을 짧게 작성하는 것도 괜찮겠죠. 아니면 여기서 캐릭터적인 역량까지 팔백 자니까 소제목 구분해서 작성하는 것도 좋아요. 커뮤니케이션 역량이든 추진력이든 선정해서 관련된 경험을 스토리텔링하면 좋습니다. 자, 스토리텔링을 우리가 왜 해야 되냐면 채용 담당자가 사실은 경험을 나열하는 느낌, 뭐 성과 보고서, 경험 보고서처럼 작성하면 이거를 읽기가 굉장히 버거워요. 왜냐면 이 내용을 계속 복기하면서 읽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자소서는 경험 자체는 구체적으로 작성하되 근데 경험이 목적이 되면 안 돼. 그게 매출 십 퍼센트 향상이라든지 아니면 어떤 프로젝트를 완벽하게 수행했다 이런 것들이 목적이 되면 안 되고 그 경험 안에 스토리를 넣어서 한 번에 흡입력 있게끔 스토리를 읽다 보니까 이 사람이 궁금해지게끔 작성해야 되는 거예요. 사건만 있고 사람이 있으면 안 된다. 그래서 스토리텔링을 하라고 하는 건데 스토리텔링의 효과적인 방법은 상황 제시, 바로 상황을 제시해야 돼요. 상황이 어떤 상황인지 명확하게 제시하고 문제점, 해당 상황에서 어떤 문제가 있었는지를 구체적으로 풀어낸 다음에 본인이 한 걸 적어야 이제 내가 한 것도 더 빛나겠죠. 아무 문제 없는데 내가 했던 것들을 아무리 탄탄하게 적어놔 봐야 임팩트가 없다. 분명히 여러분들이 스토리, 영화, 드라마, 웹툰을 볼 때 내가 공감되고 흡입되고 주인공이 한 일이 돋보일 때도 문제점이 명확하게 있을 때다. 시련에 처했을 때다. 문제점을 작성한 다음에 내가 역량을 발휘했던 경험을 구체적으로 작성하면 되겠죠. 자, 세 번째, 학교 동아리 인턴 또는 그 외의 단체 활동을 하면서 불편했던 점을 개선하거나 더 나은 결과를 위해 노력했던 경험이 있는지, 이거는 관련 경험을 선정해서 스토리텔링 하면 돼요. 저희 꽃보다취업 학생들은 만들었던 마스터 자소서에서 기존의 제조나 시스템을 개선했던 경험을 작성하면 되는데 이것도 역시 상황 제시, 문제점, 해당 문제를 겪으며 내가 문제의식을 발휘한 것 이렇게 작성하면 되고요. 자, 마지막, 본인이 생각하는 고객 지향적 사고는 무엇인가요? 자, 지원한 직무에서 고객은 무엇인지. 자, 고객의 개념을 일 차원적으로 생각하면 안 돼요. 이런 항목들은 이 차원적으로 생각해야 된다. 단순히 지금 나와 대면하고 있는 나를 찾아오는 사람들만 고객이 아니라 불특정 다수를 다 잠재적인 고객으로 생각하는 게 고객 지향적인 사고겠죠. 근데 내가 인사직무를 지원했어. 그럼 고객은 뭘까요? 인사직무에서 고객은 어 그럼 이거는 여행업계라서 나온 항목인데 인사직무하고는 안 맞는 게 아닌가요? 아니죠. 내 집단 구성원들이 고객인 거죠. 그렇죠? 이런 식으로 고객의 사고를 좀 이차적으로 풀어낼 수 있도록 해야 되고요. 그러한 지원 직무에 그런 고객 지향적 사고를 어떻게 적용해야 될지는 여러분들이 정의 내린 고객에 맞게끔 맞춤형 전략, 맞춤형이라는 게 포인트인 것 같아. 세워서 풀어내면 좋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제가 하나투어 채용 공고를 가지고 왔는데 여러분들이 진짜 잘 쓴 자소서 경력기술서 보면서 와, 이 사람 뭐지? 이게 자소서구나 하고 깜짝 놀라고 싶으신 분들 찾아오세요. 그리고 여러분들의 직무 전문성, 직무 설정, 취업 전략 설정, 여러분들 이 정도 스펙으로 어디 정도 갈 수 있는지 평가, 내 자소서 상태 평가 다 해드릴 수 있으니까 찾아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과 얼굴을 맞대고 상담할 시간이 왔으면 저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저는 오늘 이걸로 마치겠습니다.